굿모닝. 잘 잤나요? 좋은 아침이네요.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어요. 서울에는 뭐 천둥 번개가 치고 어디는 뭐 침수가 되고 난리가 났나봐요. 여기는 그냥 비만 오고 있네요. 근다고요. 빗소리 들리는데 들어가나 모르겠네. 일찍이 아리스토텔레스는 잘 쓰인 문학작품을 통해 인간의 정서가 정화된다고 말했습니다. 이런 측면에서 책 혹은 문학작품으로 마음의 병을 치료하는 독서치료라는 것도 존재합니다. 독서는 지식을 줄 뿐 아니라 심리적 효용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. 외로움에 강한 사람을 만드는데도 독서는 효과적입니다. 요래 돼 있네요. 외로움에 강한 사람을 만드는데 효과적이라. 독서를 많이 해야겠네요. 근다고요. 오늘 일요일인데 뭐 하시나요? 저는 오늘 방콕이네요. 어제 콧바람 잔뜩 쐬서 오늘은 방콕해도 아무렇지도 않네요. 근다고요.